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느헤미야서는 느헤미야라는 인물을 통해 인도된 3차 포로 귀환의 이야기가 전개되는 내용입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돌아가 신앙 부흥을 일으킨 때를 기준으로 약 13년이 지난 시점에 예루살렘에서 소식을 듣습니다. 느헤미야서에 담긴 기한이 10년 정도이지만 성벽 재건과 영적 부흥이라는 두 개의 주제를 잘 다루고 있습니다. 포로 귀환의 전체적인 주제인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이 느헤미야서에서도 담겨져 있습니다. 1장에서는 형제 하나니를 통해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슬픔과 눈물로 탄식하는 심정을 드러냅니다. 이어서 예루살렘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간구하여 금식하며 기도하는 내용을 다루었고 술관원장이 되었습니다. 느헤미야가 보인 아름다운 태도는 즉각 기도한 것과 눈물로 회개한 것, 그리고 공로가 아닌 언약에 근거하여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회파의 근원이 이스라엘의 죄에 있음을 인정하는 것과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자세였습니다. 2장에서는 느헤미야가 왕 앞에서 수심이 있으므로 왕이 물었고 이에 예루살렘 성문의 회파를 말하며 도움을 구합니다. 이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였고 귀환하게 됨을 서술합니다. 귀환 후 성벽 탐사를 통해 재건을 준비하는 장면이 이어졌고 성벽을 살펴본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독려하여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업신여기며 비웃는 이들을 향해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을 선포하며 단호하고 강인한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느헤미야 2장 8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느헤미야의 탄식과 기도 이후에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가 결정적으로 나타나는 놀라운 기회가 생겼습니다. 느헤미야가 술관원이 되어 왕 앞에 섰을 때에 수심이 가득한 것을 왕이 보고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자칫 왕의 심기를 건드리거나 왕의 목숨을 위협이 되는 것으로 오해한다면 느헤미야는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느헤미야를 도우심으로 인해 왕이 허락하고 조서를 전했으며 성벽 재건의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느헤미야는 모든 여정 속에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시는 역사로 이루어졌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내적으로는 하나님께 기도드렸고 외적으로는 철저하게 준비하여 진행했습니다. 왕의 허락과 조서가 내려졌지만 아직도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산발랏, 도비야, 게셈을 맞닥뜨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에서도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는 것과 자신의 자리에서 성실히 감당하는 태도가 존재합니다. 3장에서는 성전 재건 준비를 마친 후 이어진 성전 재건 공사에 참여했던 자들의 명단과 그들이 맡았던 작업에 대해 기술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북쪽의 성벽 재건에 참여했던 자들의 명단과 한 일들, 이어 서쪽 성벽 재건 명단과 한 일들을 나열합니다. 그리고 남동쪽의 성벽 재건과 동쪽 성벽 재건에 참여했던 사람들과 한 일들에 대해 나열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혼자서 성벽을 재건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참여 가운데 함께 재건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느 특정 사람의 부각이 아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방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4장에서는 산발랏과 도비야가 비웃으며 조롱하였으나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성벽을 건축합니다. 계속되는 대적들의 방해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사기 저하에 빠졌으나 느헤미야는 기도하며 방비하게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싸움에 대비하여 옷을 벗지 않고 병기를 잡은 상태로 최선을 다해 성벽 재건을 진행합니다. 대적자들의 조직적이고 지속적인 방해 속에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고 철저히 대비해 건축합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보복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5장에서는 건축하던 백성들이 부르짖으며 각자의 어려움을 호소하였고 원망하며 사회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는 깊이 생각하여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이자 받기를 그치게 하고 물품들을 돌려보내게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 문제 해결 가운데 총독의 역할을 맡았던 느헤미야의 청렴을 강조하여 해결합니다. 남자들이 성벽 건축과 대적들을 방비하는 동안 여성들이 생계를 이어갔고 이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또한 지도자들이 사회적 위기를 이용해 높은 이자를 받아 자신들의 부를 축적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총리라는 위치로 이익을 취하지 않고 청렴함을 솔선수범했고 지도자들에게 원금과 이자를 포기시켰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느헤미야 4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대적들의 방해 공격으로 느헤미야는 깊이 하나님께 기도드림과 동시에 철저하게 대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은 지형적 특성으로 인해 대적의 침투가 예상되는 취약한 지점이 있었습니다. 이곳에 효율적으로 종족에 따라 배치하여 서로 협력하게 하였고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철저히 대비케 했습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염려하여 마음까지 세밀하게 살피면서 두려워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싸우기를 독려합니다. 두려워할 할 존재가 대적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명확히 하며 전쟁의 주권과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강력히 선포합니다. 악한 대적들의 힘을 하나님의 놀라우신 권능으로 무너뜨려 승리하실 것이기에 충성되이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라고 명령합니다. 6장에서는 재건을 담당하는 느헤미야에 대한 살해 음모와 역적 범죄자로 만들려는 음모와 성벽 공사 완료를 다룹니다. 먼저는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과 원수들이 느헤미야를 살해하기 위해 만나자고 4번이나 제언했으나 거부합니다. 다섯 번째로 봉하지 않은 편지에 모반하여 왕이 되려 한다고 기록하여 보내어 역적으로 몰아 재건을 멈추려 합니다. 이어 스마야라는 사람을 통해 외소에 머물게 함으로 느헤미야를 범죄하게 하고자 하였으나 분별하여 거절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많은 방해 속에서도 성벽 공사가 완료되었으나 이후에도 음모가 지속적으로 시도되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7장에서는 성벽 재건 후 정비하여 관리하는 내용으로 하나니와 하나냐를 세워 다스렸고 주민이 적다는 부분을 대비하게 됩니다. 이어 하나님의 감동하신 가운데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계보를 정리하는데 에스라 2장의 기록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여 기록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재건을 위해 가나안으로 온 정신을 이어받기 위함입니다. 8장에서는 7장까지의 성벽 재건을 마치고 나서 모세의 율법을 선포하여 언약을 갱신하는 내용이 시작되는 장입니다. 백성들이 수문앞 광장에 모여 에스라를 통해 율법책이 낭독되고 해석되니 백성이 울 때 멈추게 하고 함께 기뻐합니다. 이후 율법의 말씀에 이른 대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초막을 짓고 행하며 규례를 지키며 크게 기뻐합니다. 말씀을 받고 가벼이 여기지 않고 철저히 지키며 실행한 것이 전무후무한 일이었다고 말씀합니다. 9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금식하며 죄를 자복하고 부르짖고 송축하며 찬양합니다. 이어서 아브라함을 부르시어 언약을 맺으신 것으로부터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이끄시는 광야 40년을 회고합니다. 또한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도 조상들의 반역과 불순종을 나열하며 회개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공의로우심을 찬양하며 자신들의 불순종, 섬기지 않음, 악행을 회개하며 언약을 세웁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느헤미야 8장 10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고 해석될 때에 백성들이 깨닫고 울며 회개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백성들을 향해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고 먹을 것을 나누며 기뻐하라고 합니다. 또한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말씀하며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뻐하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유다 백성들이 대적들로부터 지속적인 방해와 음모에 시달렸기에 방패 되신 여호와를 의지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후 모든 백성들이 함께 나누며 즐거워하였는데 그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을 밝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10장에서는 언약의 갱신의 구체적인 내용으로 전반부에는 언약서에 인봉한 자들의 명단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에서는 백성들이 지키기로 맹세한 세부 항목으로 경건한 삶을 사는 것과 성전 제사를 다짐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키지 못하던 율법의 기본 규정을 재확인하였고 백성들의 새로운 각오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11장에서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과 여러 지역의 인구 재배치를 다루며 가장 먼저 재배치를 위해 사용한 방법을 다룹니다. 먼저 예루살렘 성 안에서 정착한 자들의 명단을 언급하였는데 지도자들과 레위 자손들의 명단을 다루고 있습니다. 뒷부분에서는 예루살렘 성을 중심으로 그 밖의 지역에서 정착한 이들의 이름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은 산 위에 있어 대적을 방어하기에 좋았지만 목축이나 농사가 부적합하기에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성전 기능의 회복을 위해 사람들이 살아야 했고 이러한 상황에서 제비뽑기를 통해 뽑힌 사람들은 기꺼이 희생했습니다. 12장에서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명단과 함께 봉헌식이 드려지는 내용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을 다룹니다. 먼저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 예수아의 자손들과 제사장의 족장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 느헤미야가 성벽을 봉헌하는 봉헌식을 성대히 진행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위해 제도를 보완하고 섬기는 일에 대한 몫을 정하는 내용입니다. 13장에서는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으로서 느헤미야가 개혁을 위해 마지막으로 노력한 장면입니다. 먼저 모세의 율법을 통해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총회에 들이지 않음과 도비야의 악한 일을 말하며 성전에서 추방합니다. 이어 레위인의 분깃을 거듭 규정하면서 민장들을 꾸짖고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나눕니다. 또한 안식일에 관한 새로운 규정들을 정하고 안식일을 범하지 않도록 권고하며 장사꾼들을 내어 쫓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다 사람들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은 것을 책망하고 솔로몬과 요야다의 이야기로 경고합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느헤미야 13장 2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느헤미야가 유다 사람들을 향해 개혁해야 할 내용들을 이야기할 때 마지막으로 이방 여인들과의 통혼을 금지합니다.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으로 유다 방언을 하지 못하는 자녀들이 있었는데 이는 자녀의 교육 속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교육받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솔로몬을 들여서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음에도 많은 나라의 이방 여인을 맞이함으로써 범죄하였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방 여인을 맞이하여 결혼한 것은 단순히 다른 민족과 결혼한 것을 반대한 것이 아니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신앙과 믿음을 저버리는 현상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